안녕하세요. 중고 스크린 골프의 모든 것 주호골프입니다. 스크린 골프장 창업은 다른 업종에 비해 초기 투자금 외에 운영 비용 지출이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스크린 골프 장비와 인테리어에 대한 초기 투자금이 더욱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예비 창업주님들께서 초기 투자금을 줄이기 위해 중고 장비로 창업을 고민하십니다. 오늘은 중고 장비로 비용을 절감한 창업, 골프존 비전 플러스 설치 사례입니다. 중고 장비로 창업을 할 경우 장비 설치 비용을 신품 대비 절감하여 초기 투자금 회수 시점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사례처럼 절감된 비용을 레이저 프로젝터 신품 설치와 스윙 플레이트 설치 등 다양한 옵션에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더욱 많은 룸수를 확보하여 회전율을 증가시켜 수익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고 장비에 대한 오해들도 많은데요. 바로 고장에 대한 부분입니다. 중고 장비 특성상 보증기간이 끝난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비를 실보유하여 리페어와 소모품 교체를 진행하는 전문업체 선정이 중요합니다. 물류창고도 없이 계약 후 장비를 인수하여 설치하는 업체를 조심하세요. 아직도 많은 매장에서 운영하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성능에 대한 걱정도 없습니다. 장비에 대한 비용 절감을 통해 더욱 많은 룸수를 확보하는 것이 신규 고객 유치에 더욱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무리 홍보와 고객 유입이 많아도 웨이팅이 있다면 다른 매장으로 발걸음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주호골프는 단순히 중고장비 납품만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문적인 컨설팅을 진행하여 상권에 맞는 브랜드 모델 추천, 체육시설에 관련된 인허가, 시설 목적에 맞는 소방 및 전기에 대한 시설 설치 등 예비 창업주님들께서 정확히 알기 어려운 부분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문 컨설팅을 통해 최적의 솔루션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스크린 골프 창업과 설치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